아, 원기 선배님 여기에요.
야, 강선아, 로아온 잘 봤다.
아, 선배님 부끄럽게 그걸 또 보셨어요.
<laughs> 야, 근데 무슨 업데이트 행사를 7시간 30분을 하냐? 뭐 내년엔 9시간 하게?
아, 제가 워낙 보여주고 싶은 게 많다 보니까요. 선배님은 쇼케이스 준비 잘하고 계세요?
난 엊그제 다 끝냈지. 우린 너희처럼 오래 안 끌고 딱 녹화로 핵심만 찍었다. <laughs>
녹화요?
그래 임마. 악동 뮤지션 노래 놓고 해도 1시간 안 되길래 마지막에 한 10분 동안 이벤트만 띄워서 겨우 채웠다. <laughs> 아이, 진짜 요령 없네 우리 강선이.
아, 네. 그 명진 선배님은 오고 계신데요? 얘들아! 아, 늦어서 미안하다. 아, 선배님 오셨어요?
형, 저희는 이번에 쇼케이스 얼마 했는지 알아요?
너희? 아직 안 했잖아.
이번에 녹화로 하려고요.
뭐? 야, 괜찮겠냐? 우리 다 생방으로 했는데?
에이 형, 요령 없이 질질 끌기만 하면 뭐해요. 저희 이번에 1시간에 끌었잖아요.
잠깐만. 여보세요? 아, 뭐야. 서버 또 터졌어? 아니, 내가 서버 좀 늘리랬잖아. 그래, 10월, 11월 이때 접속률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아씨, 내가 갈게. 기다려. 아, 얘들아, 진짜 미안한데 나 들어가 봐야겠다. 우리 이거 좀 마무리하고 다시 만나자. 미안하다 진짜. 아이고, 선배님 들어가십시오.
아 형, 한잔하고 가.
아, 미안해. 다음에 봐.
아이, 강선아.
예.
저 형도 진짜 유난이지 않냐? 디렉터도 아니고 총괄 PD면서 왜 저런 걸 자기가 다 하냐? 아래 것들 시키지. 솔직히 이해가 안 된다. 처음에 좀 짜게 주고 나중에 슬슬 달래주면 어차피 다 알아서 풀리는데 니넨 뭐하러 사서 고생을 하냐 고생을?
원기야.
어? 뭐야 너.
야, 내가 너보다 형이야. 소속도 다른 거 입사일 때문에 선배라고 대우해줬더니 오늘 보니까 넌 그럴 가치가 없네.
뭐?
너는 유저들을 뭐라고 생각하냐.
이 자식이
메이플 스토리 근본 게임이잖아. 대한민국 점유율 1위, PC방 가면 모든 사람들이 다 메이플 했었어. 초등학생들도 유료템 얻으려고 가이드북 다 사고, 코믹 메이플은 아직도 나 다 가지고 있어. 진짜 많은 사람들이 즐겼던 게임이고.
고작 800억 벌면서 누구한테 훈수질이야!
그래, 그 잘난 매출, 아직까지 매출 5,400억씩 찍어주는 고마운 유저들을 넌 대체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원기야? 정신 차려!
어, 대체 나는 여긴 어디? 내가 무슨 짓을...
원기 선배님, 정신이 드세요?
강선아, 나 쇼케이스 다시 해야겠어.
예, 선배님. 그러시죠. 메이플 유저들이 좋아할 겁니다.
그래, 늦었지만 이제라도 다시 메이플을 바로잡아 볼 거야.
예, 선배님, 우리 힘내요. <laughs>
<laughs>
성공적으로 끝난 던파 페스티벌 The Next Thing. 2021년을 마무리하고 다가올 110레벨을 준비하는 1월 총 10,149분께서 투표해주신 직업계급표 결산 특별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42위 히트맨입니다. 이미 6월에 벨페를 받았었던 직업인데 10월 27일 밸런스 패치 추가 패치까지 받아내면서 4.1% 13계단 상승, 하위권을 탈출했네요. 다른 어떤 직업은 벨페 단 한 번, 그것도 주력기 누락, 평균 상향폭 고작 5%를 받았는데 히트맨은 추가 상향만 해도 평균 11%죠. 이 직업의 주력기 포인트 블랭크, 알파, 휩쓸기는 6월에만 16.8%를 받았었고 이번에 12.2%, 12.2%, 12%를 받으면서 이번 밸런스 패치 top 5 안에 들게 되었습니다. 예전이야 뭐 총소리밖에 없는 캐릭이다, 가족사진 보면 접고 싶은 직업이다, 조롱도 많이 받았었는데 히트맨 이제 데미지 부문에 있어서만큼은 진짜 괜찮아졌어요. 그런 데다가 파티원 속도 버프까지 있는 고급 시너지 히트맨 정말 괜찮습니다. 형장님, 그럼 히트맨 추천하시나요? 데미지는 진짜 괜찮아요. 던파에서 밝힌 시너지 일괄 상향 8.5% 또 받으니까 딜은 생각보다 진짜 괜찮아질 거예요.
아니, 그래서 추천하냐고요?
Assault 하위 호환. 41위 로그입니다. 3차 밸런스 패치 이후 밸런스 패치가 더 나왔음에도 선방했죠. 저번 달 역대급 상승이 있었던 직업답게 잘 버텨냈습니다. 상향에서 큰 떡상이 있었던 직업은 아니지만 여러분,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사기캐를 키우라고. 물론 로그 연식이 오래된 직업이긴 합니다. 무려 던파걸 시절 아이유가 소개했던 클래스니까요. 그래도 근본 자체가 넘사벽이었습니다. 당시 최종 컨텐츠였고 곧 부활할 이계 던전에서 혼자서 홀딩, 미친 기동, 몸몰이, 잡기 다 가능했던 전무후무했던 사기캐였거든요. 지금의 블레이드 포지션이었죠. 던파 유저 전체가 뽑았던 밸런스 투표에서 압도적인 몰표를 받았던 개사기 직업답게 세월이 그렇게 흘렀고 지금의 폭딜 메타에서 압도적으로 불리한 잡기 channeling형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뛰어난 dealing util과 근본 넘치는 딜 포텐셜을 가진 진, 로그. 연식이 좀 오래됐다 보니 추천하긴 힘든 직업이지만 여전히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 42 빙결사입니다. 조금 하락했지만 괜찮아요. 속강 패시브 개편 소식 보셨죠? 이제 빙결사도 수문장 쌉 가능입니다. 주력기에 해당하는 스킬들도 하나하나 꽤 괜찮은 편이고 근접캐긴 하지만 가죽캐답게 추격, 기동, 이탈 모두 뛰어나고 넉넉한 풀무적 channeling에 블리자드 스톰까지 갖추고 있어서 오즈마에서 맞딜을 해도 충분히 딜 뽑아내는 직업이죠. 물론 고질병인 아이스크래프트의 구조적 문제, 그리고 근접 channeling이 꽤 많다는 점 때문에 마법사치고 생각보다 딜루수가 꽤 많은 편이긴 하죠. 그런데다가 다른 직업들이 꽤 많이 날아올라 이번에는 7.32% 6계단 하락하긴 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윤명진 디렉터가 던파에서 밝힌 기본기 강화 패치, 그리고 다음 메타 크로니클급 스킬 강화 무기, 그래요, 이제 떠오르시나요? 핑! 아프렐 피오와 아이샷 빈공사 행복회로 지금 바로 돌리세요. 39위 남스커입니다. 저번 달에도 10.24% 16계단 대폭락을 경험했는데 바닥 밑에 바닥이 있었다니. 9.88% 9계단 더 하락하면서 여기까지 내려왔네요. 이건 진짜 네오플이 잘못했어요. 수련의 방을 기준으로 가만히 있는 적을 때린다. 그걸 놓고 보면 이 직업 딜 포텐셜 정말 강력하죠. 근데 실전은 어때요? 아니죠. 카잔 펄떡대고 순간이동 오지게 하고 뭐만 하면 근접캐만 잡아가는 끔찍한 패턴 튀어나오고 사슬로 잡아당겨 몹주위로 폭발해 멀리 가서 비석 떨궈야 해. 타점 좁은 근접 캐릭 서러운 패턴만 덕지덕지 있으니까 아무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패왕이라고 해도 진가를 드러내기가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물론 딜 포텐셜도 높은 편이고 화각, 머슬, 폭딜 속도 엄청 빠른 편에 라덴, 섬격, 뇌격, 순보, 낙화, 기동성도 정말 좋은 직업인 것은 맞아요. 맞는데 타점 엄청나게 좁은 초근접 캐릭터에게 너무나도 가혹한 머슬 캔슬 조건부. 진짜 이거라도 이제 레인저처럼 지속시간 패시브로 바꿔줄 때 됐다. 인정? 38위 엘레멘탈 바머입니다. 우럭이 우럭다. 던파를 안하는 사람도 아는 명대사죠. 이번에도 6.88% 3계단 또 하락했네요. 로그가 출시부터 개사기 캐로 명성을 떨쳤다면 이 캐릭은 출시부터 좀 많이 어중간하긴 했어요. 전설의 9 엘레멘탈 레인 영상 좀 보세요. 진짜 이게 스킬인가 싶을 정도로 흙내나는 이펙트와 저열한 타점, 미친 channeling, 왜 출시부터 우럭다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보여주는 단편적인 장면이죠. CGV 남마법사관 말아먹기도 했었고, 지금은 그래도 엄청 개선받아서 최상급 스킬 캔슬에 엄청 짧은 channeling 시간, 그런데다가 스킬 수도 많고 쿨감까지 넉넉하게 가지고 있어서 사냥터에서 거의 콤보 수준으로 딜을 넣을 수 있게 됐지만 딜이 애매해요. 분명 엄청나게 노력해서 많이 열심히 때리는데 다른 직업 선택 끼고 한 대 펑 때리는 것만 못하니까 이 직업의 폭딜력 당연히 아쉬울 수밖에 없었고, 장점이던 짤딜에 있어서도 다른 선택캐들과 비교하면 조금 아쉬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서 우럭의 날씨는 이번 달에도 쌀쌀할 수밖에 없었네요.
37위 섀도우 댄서입니다. 이번 중위권 최대 폭락 19.25% 23계단 하락하면서 결국 다시 여기까지 돌아왔네요. 형장님, 그럼 쉐덴 망한 건가요? 아니에요. 분명 엄청 하락하긴 했어요. 근데 사실 저번 달이 41.36% 40계단 미친 상승이었으니까 상승폭 생각하면 여전히 높은 편이라는 걸 감안해야죠. 그리고 이번에 사실 꽤 큰 호재도 있어요. 시너지 일괄 8.5%. 사실 이렇게 최하위권 시너지도 8.5%, 탈시너지급 딜 포텐셜을 가진 쉐덴도 8.5%, 별도의 조정 없이 일괄로 퉁쳐버린 네오플의 패치 덕분에 섀도우 댄서의 안 그래도 높던 딜 포텐셜이 이번 시너지 패치로 빛을 더 발하게 됐거든요. 던파 최고의 딜 편차를 가지고 있는 초 high risk 뒤치기, 백 어택 조건부 일각패, 백 어택 전용 데미지, 백 어택 전용 효과, 실전에서 당연히 딜 편차 클 수밖에 없는 직업이지만 백 어택을 보조해주는 다양한 util과 뛰어난 탈리스만, 그리고 빠른 폭딜 속도와 많은 무적기를 활용하면 정말 강력한 하이 리턴을 기대할 수 있는 시너지, 아니 이제는 딜러 진, 섀도우 댄서. 이번 직업 계급표에선 대하락을 경험했지만 다음 달은 좀 더 기대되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36위 열헌처입니다. 10.77% 22계단 상승했네요. 왜냐? 2022년 9월 업데이트 예정인 최종 컨텐츠 봉룡왕 바칼 레이드. 종족 뭐죠? 용족. Ancient trigger 용족 증댐 121%, 바칼 전용 일진.
개소리 집어쳐!
그동안 계속된 벨페로 주춤했었지만 10월달 막차 벨페를 더 받고 데미지 상승폭은 추가 벨페답게 5%, 8%, 10%로 아쉽게 받긴 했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왜냐? 가장 문제가 많았던 특랭과 FSC 등의 적중 문제, 난감한 타점을 가진 이각 등을 같이 고쳐주면서 열헌처의 딜 로스를 크게 개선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가지고 있던 원거리 hit and run 능력 이제야 빛을 보게 되었고 준수하던 폭딜력까지 더 올랐으니 열헌처의 입지 이렇게 눈부시게 오를 수 있었던 것이죠. 진, 열헌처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바로 키우세요. 35위 여그래플러입니다. 10월 추가 밸런스 패치를 통해 상향받고 이제 좀 꿀빠나 싶었는데 아림도 없지. 바로 시너지 삭제. 눈물도 이런 눈물이 또 없어요. 왜냐? 잡기 타점 때문에. 시너지끼리 있을 때야 다같이 나사가 하나씩 빠져있어서 여그플의 단점 그나마 티가 안 나던 건데 이제 블레이드, 검제, 앞으로 나올 어설트 이런 딜러 직업군이랑 경쟁한다고 생각하면 여그플의 공격 범위 진짜 암담하죠. 잡을 때마다 무적이 있다곤 하지만 예전 요원 아머비버처럼 풀무적인 것도 아니고 토르베지노 2차 각성 양손에 올려놓고 있으면 시너지 조정을 정말 이렇게 8.5%로 퉁쳐도 되나 의구심까지 들 정도죠.
진, 여grappler. 그래도 진각에 벨페, 추가 벨페까지 다 받은 상태에서 시너지 중에서도 딜이 꽤 높은 수준으로 올라왔었다 보니 이번에 시너지 추가 상향까지 넘어온다고 하면 딜만큼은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 보이지만 저열한 잡기 타점과 불편한 딜링 구조가 발목을 잡을 것 같아 보이네요. 던전앤파이터 최고 노잼 직업, 파티원들이 태업을 가장 의심하는 직업, 지금 절대 추천하고 싶지 않은 직업. 34위 여메카닉입니다. 9.76% 5계단 소폭 하락했네요. 저는 이 직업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 Assault가 나옵니다. 아니 형장님, Assault랑 여메카닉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이게 박탈감이 좀 너무 심해요. 성능이야 뭐 지딜 캐릭답게 팔콘 계속 지질수록 준수한 성능 뿜어내긴 하지만 여메카닉 조작이 본체가 진짜 아무런 모션 없이 가만히 스킬 쿨만 돌려요. G시리즈 롤선 한번 지져주고 랩터로 지지면서 팔콘, 그러면서 게일포스, 스페로 이런 자잘한 스킬 돌리는 어떻게 보면 진짜 진짜 재미없는 직업이거든요. 물론 비채널링 원거리라 쉽고 편하게 딜 넣는 건 맞는데 Assault 한번 해보면 이게 마냥 편하다고 좋은 게 아니구나, 게임은 재미가 중요하구나, 고개가 절로 저어지는 노잼 캐릭터 진, 여메카닉. 성능은 참 괜찮지만 호불호가 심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33위 여스파입니다. 저번 달 역대급 하락폭을 기록했던 만큼 이번에는 그래도 선방했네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 직업에는 큰 거품이 껴있어요. 높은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 동문무공 평타, 연계하기 좋은 주력기 데미지 덕분에 가만히 있는 적을 때린다면 당연히 셀 수밖에 없는 직업인데 실전은 그렇지가 못하죠. 일단 몹부터가 가만히 있지 않는 데다가 쉴 새 없이 사슬 던져 몹주의 폭발에 순간이동에 용독의 대응 능력을 끊임없이 시험하는 상태인데 샌드백 치듯이 계속해서 때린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우니 알려진 딜 포텐셜에 비해서 실전 데미지 자체는 그렇게 높게 뽑을 수가 없다는 게 이 직업의 큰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선택발 잘 받는 다른 직업들이 대충 쿨 돌리며 hit and run하는 게 더 경쟁력이 높을 정도니까요. 진, 여스파. 던파에서 공개된 다음 메타의 패턴도 엄청나게 높은 난이도로 예상되는 만큼 앞으로의 전망도 그리 밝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32위 남스핏파이어입니다. 거듭된 밸런스 패치로 다른 직업들이 상향을 받다 보니 11.87% 8계단 하락, 슬픈 성적표를 받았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작년에 비해 정말 괜찮은 수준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용독이나 인파, 가이아, 쉐덴 이런 실전딜 박살나는 직업들과 비교하면 스핏파이어는 샌드백과 실전딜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왜냐? 넉넉한 원거리에 엄청나게 짧은 channeling 때문에. 그런데다가 패왕이나 여스커처럼 캔슬 조건부도 없어. 옛날 퀴키 시절처럼 X키 똥 빠지게 누를 필요도 없어. 진짜 그냥 쉬운 ASDF 원거리 쿨감캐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렇다 보니 실전 딜에서도 정말 든든한 국밥 같은 딜링을 보여주는 직업이죠. 오형짱님, 그럼 남스피 지금 키워도 되나요? 그건 좀 보류하세요. 한다고 하면 다 했던 우리 윤명진이 던페에서 스핏이 탄을 너무 안 쓰는 것 같다고 했었죠? 이거 큰 겁니다. 호재일지 악재일지 다음 패치 보고 들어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31위 사령술사입니다. 저번 달 상위권을 기록했던 섀도우 댄서의 폭락, 그리고 레기슈 쿠노이치 하위권, 중하위권 로그, 도적직업군의 부진 속에서 우리 킹갓 사령술사, 도적 중에서 그나마 제일 선방하고 있죠. 이번 11월 리뉴얼에서 고질적인 문제점 니콜라스 발라크르 개편, 본실드 떡상에 주력기 상향, 신스킬 헤이트풀 추가까지 진짜 역대급 AS를 받으며 9계단 상승했어요. 캐릭 자체가 조건부로 할 것도 딱히 없는 편이고 단점이던 자석광도 이번에 개편받으니까 수문장도 쓸 수 있고 저번 개편으로 상급기 상향도 꽤 많이 해줬고 헤이트풀 추가해서 불편하던 기본기도 이젠 어손, 망원 정도만 쓰면서 야망 혹은 기요틴에 헤이트풀 돌려주면 되는 거라서 예전에 미칠 듯한 기본기 시즈 모드를 생각하면 조정 난이도나 실전 운용도 정말 많이 편해졌다고 할 수 있죠. 물론 가이아가 엄청나게 개편해줘도 가이아인 것처럼 사령도 그래봐야 사령이긴 해요. 니콜라스 따로, 본체 따로, 발라 따로, 저글링하는 것 같은 3기체 동시 컨트롤에 평캔 해보면 이각과 같이 쓸 수 있는 진각성, 진짜 이것마저 없었으면 이 캐릭 어떻게 하나 싶습니다. 32 디멘션 워커입니다. 9.68% 5계단 하락했네요. 사상 최강의 2차 각성기, 그리고 강력한 진각성. 이 직업은 순간 폭딜러 이미지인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각성기 channeling이 진짜 미친 수준입니다. 윤명신 디렉터가 진각성 너무 길다고 3초가 적당하다고 했죠? 근데 디멘션은 2차 각성만 8초가 넘고 진각성까지 8초 가까이 되니까 각성기만 16초 정도예요. 다른 스킬 하나도 안 쓰고 그냥 오직 각성기만 16초. 폭딜을 빠르게 넣고 싶어도 넣을 수가 없는 최악의 각성 channeling 시간을 가지고 있는 직업인 것이죠. 물론 이거 장점도 있긴 해요. 각성 시간이 기니까 라면 쌉 가능 있죠. 잘 먹는 정준하 같은 경우는 짜장면 한 그릇도 먹어요. 그래도 다행히 2차 각성 데미지를 포기하면 설치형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주력기 스킬 대부분이 설치기에 니알리가 channeling 줄여주고 이런 부가적인 util들 덕분에 남들만큼 스킬 다 박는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런데다가 재련 캐라 무기 스위칭도 자유롭고 마부도 템값도 저렴해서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니까 진, 디멘션 워커 일일이 미스트 붙이면서 타점 맞춰가면서 파동 조건부의 차원부 조절까지 버텨낼 자신이 있다면 키워보세요.
29위 남런처입니다. 3.91% 소폭이지만 18계단 상승하면서 중위권까지 날아올랐네요. 저번 달 하락했던 수치를 한방에 복구한 것이라서 추가 벨페의 의미 그만큼 크다고 할 수 있죠. 주력기 상향폭 자체는 5%대의 평이한 수준이었지만 버스터빔의 타점 문제도 고쳐줬고 레이저 라이플의 데미지를 7.2% 추가 상향함으로써 남런처의 데미지 경쟁력을 강화했어요. 원래도 각성기만큼은 남부럽지 않게 강력했던 직업이 이제는 주력기 데미지까지 건실해졌으니 남런처의 딜 성능 이제 충분히 올라왔다고 생각합니다. 영창님, 그럼 남런처 키워도 될까요? 추천하긴 좀 어려운 직업이에요. 좁은 맵, 입장극딜하는 곳이면 크게 상관없지만 오즈마 버티기 같은 곳에서 남런처랑 같이 가보세요. 스펙트럴 서치아이 덕분에 저 멀리서도 다 맞출 수 있다고 원거리에서 쏴대는데 세라핌, 인첸 입장에서는 진짜 얄미워요. 딜 증폭기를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어. 파티에 런처 2명 이상이면 진짜 control alt delete 마렵죠. 그런데다가 최신형 사기캐 어설트 출시가 코앞이라 이 직업을 굳이 키울 이유 냉정하게 말해서 없다고 생각합니다. 28위 트러블 슈터입니다. 저번 달 9계단 하락에 이어서 이번에도 12.6% 9계단 하락하며 달콤했던 상위권의 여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아래로 떨어지고 있네요. <laughs> 비주류 캐릭이 일시적인 벨페, 잠깐의 메타에 편승해서 아무리 전성기를 맞이한다고 해도 결국 다시 돌아가요. 이러니 근본론을 안 믿을 수가 없죠. 던파가 출시 초기부터 대놓고 사기캐 1pick으로 민직업 그런 거래야 합니다. 여러분 어설트 키우세요 진짜. 트쇼 쿨 중에 channeling 덕지덕지 있는데 기본기까지 저열하죠. 그렇지만 그만큼 한방한방 데미지가 강력하고 각성딜도 세서 폭딜에 있어서는 정말 좋은 직업입니다. 부족한 지딜도 이번 메타에선 선택, 먼동, 암살, 개꿀템이 워낙 잘 나왔다 보니 충분히 채울 수도 있죠. 샷건 소리도 경쾌하고 액션감도 묵직해서 생각보다는 정말 괜찮은 직업이지만 다음 메타를 생각해보면 추천하긴 힘든 직업이에요. 트슈 곧 S 계급장 떼고 딜러랑 경쟁해야 합니다. 경쟁 상대 어설트, 블레이드, 검제, 검기, 요원 이런 쟁쟁한 라인업 속에서 구닥다리 구조 범벅인 트슈 살아남기 어려워 보이는 것이 슬픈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27위 여스피파이어입니다. 추가 밸런스 패치로 상향을 받아낸 덕분에 2.62% 소폭 상승 15계단 올랐네요. 사실 상향폭은 정말 코딱지급이었어요. 파열, 섬광, 빙결, 중력, lock on, off, 열압력 95제. 이게 상향 끝이에요. 같이 상향받은 남런처나 히트맨과 비교해도 엄청나게 조금 받았다고 할 수 있는데 다른 직업들은 누락으로 도태되고 이 직업 자체는 또 좋은 부분이 많았다 보니까 이런 좋은 순풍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기본적으로 쿨감 있는 기본기 달달한 hit and run 직업. 2차 각성 데미지가 좀 약하긴 하지만 진각성이 준수하고 일단 딜링 속도가 워낙에 빠르다 보니 각성 딜의 제왕 디멘션보다도 더 빠르게 딜을 우겨넣을 수 있다는 것이 이 직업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낮아졌던 폭딜 경쟁력도 벨페로 갈증 해소했고 던페에서 공개한 다음 컨텐츠 난이도를 보면 여스핏의 니트로 모터 다시 활약할 여지 충분해 보이니 진 여스핏 파이어 이번 직업 계급표의 27위를 차지할 수 있었네요. 출시부터 마수 묻은 캐릭터, 그 속에서 작은 희망의 불씨 같던 직업 진각활만큼은 가슴이 웅장해지는 26위 드래고니안 랜서입니다. 구마창사의 희망이자 유일한 지능캐죠. 한동안 분위기 안 좋다가 이번 백제 메타에서 탈리스만 기똥차게 받아서 폭딜 속도도 빨라졌고 이번 메타 속도 픽도 많고 주력기 상향폭도 준수하게 받아서 지금 정말 괜찮은 직업이라고 할 수 있죠. 광창에 쿨증이 있다는 것과 쿨감 없는 현자타임, 이게 좀 아쉽긴 하지만 스케일, 팔티잔, 데보닉 조건부도 없고 범위도 넓고 연계도 뛰어나죠. 조작 난이도도 진짜 엄청나게 쉬운 편이고 ASDF cool time 사이클 돌리기도 좋아서 퓨어 딜러 하나 키우실 예정이라고 하신다면 어설트 키울 거고 블레이드 키웠고 검제 이미 있고 검귀 가지고 있고 뭐 이런 좋은 캐릭터들 20개쯤 딱 키웠다, 그런 분들이면 저는 이 직업 정말 추천합니다. <laughs> 25위 남메카닉입니다. 다른 직업들의 연이은 하락세 속에서 든든하게 중상위권을 지켜내는데 성공했네요. 던파에서 쿨감의 끝판왕 양대 직업이 있죠. 엘마와 남메카닉. channeling이라는 게 없는 혁신적인 HS1 친구들. 그 덕분에 쿨감이고 스증인 수준으로 높은 효율을 보이고 스킬을 저장했다가 한 번에 터뜨릴 수 있는 virtual rush와 hold and go를 이용하면 미친 쿨감 스위칭 효율과 함께 압도적인 폭딜이 가능하죠. 퓨어 딜러라는 단어에 가장 어울리는 직업이 진짜 이 남메카닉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 법. 원거리 데미지 딜링, 비channeling 설치기라는 장점이 있는 만큼 조작이 꽤 불편한 편이고 당연히 타격감이라는 것도 미구현이죠. util은 뭐 아예 없다고 봐야 할 정도로 처참하고 스위칭 유무에 따라 딜 편차도 엄청나게 큰 편에 도곡캐답게 렉까지 어느 정도 유발하다 보니 이 직업을 지금 키울 만한 메리트는 솔직히 좀 없다고 생각해요. 완전 새삥인 어설트까지 곧 나오니까 말이죠. 24위 여레인저입니다. 미리 스포할게요. 23위는 남레인저입니다. 안정성이 가장 크게 의심받는 레인저류, 남녀 레인저가 쌍으로 중상위권을 차지했다는 것부터가 지금 레인저 정말 괜찮다는 뜻이에요. 다만 여레인저가 남렌한테 밀린 것, 저는 이 차이가 건우크에서 기인했다고 생각해요. 건우크 룬 보초파, 레드메인, 암살, 먼동 선택, 지나친 뻥딜 세팅 논란이 있는 직업이긴 하지만 어쨌든 건호크가 핵심 딜링 기술인 것은 부정할 수 없는데 건호크만 놓고 보면 요즘은 남레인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니 형장님, 로제 건호크는 못머리도 있고 킬포도 있는데요. 근데 이게 어차피 오즈마에서 몬몰이 대부분 미적용이고 킬포 홀딩도 레이드급에선 솔직히 영향력이 미미하죠. 그런데다가 건호크 자체 사격 스킬 히트 조건부도 있어서 지금 메타에서는 남레인저가 더 유리한 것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레인저 폭딜 속도 엄청 빠른 편에 기동성도 더 뛰어난 편이고 홀딩까지 갖추고 있어서 다음 메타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다시금 날아오를 여지 충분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진, 여레인저 준수한 딜링 능력 덕분에 이번 직업계급표 24위를 차지했네요. 23위 남레인저입니다. 25세 이상 금지라는 조롱까지 받는 high risk high return의 대명사가 이렇게 높은 순위를 기록했다는 것, 이 자체가 남레인저의 분위기가 엄청나게 좋다는 뜻이죠. 밸런스 패치로 건호크가 누락이긴 했지만 다른 주력기인 패드, 와이프아웃 등의 스킬 데미지를 정말 많이 올려준 덕분에 기형적 딜 구조가 많이 개선됐고, 그 덕분에 예전 같으면 애지중지 금이야 오기야 맞추던 킹갓 건호크를 흩뿌리듯 던지면서 딜링할 수 있게 됐으니 남레인저의 끔찍하던 딜 편차 정말 많이 개선된 것이죠. 주력기도 강력해서 폭딜 짤딜 다 뛰어나고 각성딜도 안 부족해 기동성도 좋고 건가드, 퍼니셔, 생존성도 생각보다 괜찮아. 이제는 남레인저 정말 좋은 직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어설트만 키우기 심심하시면 남거너라 아바타도 돌렸을 수 있으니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22위 뱅가드입니다. 저번 상향으로 역대급 폭등을 했던 직업, 이번엔 결국 12.47% 13계단 하락했네요. 근본론 또 낭낭하게 1승 추가했네요. 아무리 밸런스 패치 역대급으로 받아냈다고 해도 추가 벨페까지 받은 직업들이 하나둘 생겨나고, 그것도 원래 위치가 근사했던 직업들이 날아오르니까 원래 위치가 낮았던 뱅가드 나날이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실 벨페 정말 역대급으로 잘 받았죠. 주력기 데미지 상향폭도 엄청나게 높았다 보니까 폭딜에 있어서도 짤딜에 있어서도 지금은 정말 준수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직업입니다. 그러나 뱅가드는 분명 좀 아쉬운 직업이에요. 아무리 사함주국이 있다고 해도 기본이 쿨긴 현자타임 직업이고 붙어서 중간중간 임팩트 스매시를 넣어줘야 하는 불편한 구조인데 스킬 허공 갈라서 못 맞추면 임스 캔슬도 안 되니까 생각보다 꽤 불편한 직업이라는 것을 감안하셔야 합니다. 쉽고 편하게 센 직업을 원한다? 그러면 블레이드. 조작은 좀 어렵지만 신식 사기캐를 키우고 싶다면 어설트. 나는 죽어도 묵직한 창맛이 아니면 안 된다. 그러면 진 뱅가드 기억하세요. 벨페가 돌고 도니 다시 제자리로. 곧 리뉴얼 호재까지 임박! 남격투가의 희망, 희망, 희망. 21위 남랩마스터입니다. 윤명진 디렉터가 밝힌 바로 다음 리뉴얼 직업 나선 게이지 시스템을 강화하는 방향이며 나선력을 소모하는 스킬들을 상향해주고 수급하고 활용하는 신규 스킬 2개를 추가한다고 했죠. 수급하는 스킬이 늘어나게 되면 구닥다리 뇌전각, 섞는 일도 줄어들 테니 조작 난이도도 훨씬 편해질 것이고, 나선력을 소모하는 주력기급 스킬이 추가되면 여망의 선택지가 더 늘어나는 결과로 이어지겠죠. 자체 냉가드의 빠른 폭딜 속도, 짧은 채널링의 주력기, 이런 든든한 국밥 같은 성능도 갖추고 있고 몇 안 되는 단점이었던 속강 문제도 이번에 스증으로 바꿔주니 지금도 든든한 이 직업의 국밥 같은 성능, 앞으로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날아오를 일만 남은 것이죠. 진 남렘 마스터, 캐릭터 리뉴얼, 자속강 스증화, 어려운 다음 컨텐츠, 호재가 충만한 직업답게 이번에는 중위권 1이지만 곧 더 높은 곳까지 오를 것이라는 예감이 드는군요. 총 10,149분께서 투표해주신 직업계급표 중위권 편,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